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삼 절과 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앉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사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삽시다. 네, 여러분들에게 그 축복하신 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보통 이 크리스마스 하루 전날이라서 크리스마스 이브라고도 불리우는 특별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요 예배 기도 시간을 특별한 시간으로 무비 데이로 함께 합니다. 그래서 저 뒤쪽에 이제 문을 열고 나가시면 조선식 팝콘인 강냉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잘 안 보시면 나중에 앞쪽으로 이렇게 좀 오셔도 괜찮아요. 우리가 오늘 함께 보게 될 영화 제목이 따라해볼까요? King of Kings. 그렇죠. 우리말로는 왕 중의 왕이에요. 영국의 대작가 찰스 디킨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뭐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크리스마스가 되면 꼭 떠올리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구두쇠 누구요? 스크루지 영감이 나오는 크리스마스 캐럴이라는 글을 쓴 작가예요. 또 올리버 트위스트나 뭐 위대한 유산 이런 아주 명작을 남긴 세계적인 작가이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위대한 작가가 평생토록 세상에 공개하지 않고 돈 받고 팔지 않고 자기 서랍 속에 꽁꽁 숨겨두었던 원고가 하나 있었대요. 출판사들이 찾아와가지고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까 제발 이거 출판 좀 하자 사정을 해도 이 디킨스가 고개를 가로저었다는 거예요. 아니요, 이 글만큼은 내가 팔지 않겠습니다. 이 글은 내 아이들을 위한 겁니다. 이러고 안 팔았던 글이 있대요. 그래서 결국 작가가 죽고 나서 무려 팔십오 년 동안이나 디킨스 가문의 가보로 내려오다가 천구백삼십사 년에야 비로소 세상의 빛을 보게 된 책, 그게 바로 오늘 영화의 원작인 우리 주님의 생애라고 하는 책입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내용을 담았길래 그 글을 그렇게 아꼈을까? 디킨스는 매일 밤 자기 아이들을 머리맡에 앉혀두고 이 글을 읽어줬대요. 저는 이 대목에서 오늘 본문인 시편 칠십팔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오늘 본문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찰스 디킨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세상의 명예나 돈이 담긴 이야기는 그래서 밖에서 돈 받고 팔았을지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 하나님의 행하신 그 기이한 사적만큼은 돈과는 무관하게 내 자녀들에게 가장 먼저 또 가장 진실하게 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님의 생애라는 이 책은 뭐 화려한 문학적인 기교나 어려운 이 신학 용어가 아니라 아빠의 투박하지만 따뜻한 목소리로 얘들아, 우리 예수님은 이런 분이셨단다 하고 전해주셔, 전해주고 싶었던 이 아버지의 신앙 고백이 담겨있는 그런 책이에요. 오늘 영화 보면요, 디킨스의 막내 아들인 귀여운 꼬마 어, 윌터가 주인공으로 나올 겁니다. 아, 뭐 이때 남자아이들이 다 그렇듯이 윌터는 영웅을 좋아합니다. 특히 전설 속의 영웅 아서왕에 푹 빠져 있어요. 멋있잖아요. 바위에 꽂혀있는 그 전설의 칼을, 엑스칼리버를 샥 뽑아가지고 원탁의 기사들을 거느리고 나쁜 적들을 물리치는 그 힘, 그 파워, 거기에 반하는 거죠, 남자들은. 윌터는 생각하는 거예요. 아, 왕이라면 당연히 그래야지. 힘이 있어야지. 칼도 멋져야지. 근데 아빠 디킨스는 그런 아들을 보면서 이제 걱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말하는 이거 힘과 또 성공 이런 것들을 동경하는 아들에게 진짜 위대한 것이 무엇인지를 좀 가르쳐주고 싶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 아빠 어, 디킨스는 아서왕 이야기를 해달라 쫄르는 윌터를 무릎에 앉히고 아주 조용하게 다른 왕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윌터야, 칼로 세상을 정복한 왕보다 더 위대한 왕이 계신단다. 그분은 칼 대신 사랑으로 세상을 구원하셨지. 오늘 영화의 관전 포인트가 바로 이거예요. 두 종류의 왕의 대결. 영화 속에서 윌터의 상상 속에 있는 이 아서 왕은 번쩍이는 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빠가 들려주는 이야기 속에 그 예수님은 허름한 옷을 입고 있거든요. 아서 왕은 칼을 들어서 사람을 죽여서 복종을 시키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수건을 들어 자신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줘요. 세상의 왕은 군림하고 뺏으려고 하는데 우리의 왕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더라는 겁니다. 어린 윌터는요, 처음엔 좀 헷갈려 해요. 아빠, 예수님은 왜 안 싸워요? 왜 힘을 안 써요? 저렇게 당하고만 있으면 이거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예수 믿는 게 왜 이렇게 무력, 무기력해 보이나? 세상 사람들처럼 악착같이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영화가 진행될수록 윌터의 눈빛이 바뀌어요. 폭풍우를 잠재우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원수까지 용서하시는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거죠. 아하, 진짜 강한 건 칼이 아니었구나. 진짜 강한 건 끝까지 사랑하는 거구나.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부모님들, 또 다음 세대에 가르치시는 선생님들, 이 영화는요 단순히 애들만 보라고 만든 영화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아주 묵직한 질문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우리 자녀들에게, 내가 맡은 학생들에게 어떤 왕을 소개하고 있는가, 어떤 힘을 추구하도록 키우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야, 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세상에서 성공해야 돼. 남한테 지면 안 돼. 힘을 길러야 돼. 이렇게 혹시 나도 모르는 새 아이들에게 엑스칼리버, 그 전설의 칼을 쥐는 법만 가르치고 있지는 않은지 물어보고 있다는 거죠. 오늘 찰스 디킨스는 이제 펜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우리한테도 말하는 거예요. 내 아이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돈도 명예도 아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을 바르게 하는 것이다. 이제 잠시 후면 조명이 꺼지고 영화가 시작이 될 거예요. 조명 좀 꺼주시고요. 이제 화면 속에 펼쳐지게 되는 이제 십구 세기 런던의 풍경과 디킨스의 목소리를 한번 좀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좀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시면 좋겠어요. 주님, 저 꼬마 윌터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 변했던 것처럼 오늘 이 밤에 내 마음이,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진짜 왕이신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영웅은 칼로 역사를 쓰지만 우리 주님은 사랑으로 생명을 쓰셔요. 그 위대한 사랑의 이야기 속으로 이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